포럼 때 우리 간부들이 저한테 주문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인사말 좀 짧게 하라는 거예요. 인사말 좀 짧게 하라고. 근데 저도 이게 체질이 좀 묘해서 이거 마이크를 들었다 그러면 기본이 저도 또 1시간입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시간이 제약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은 사실은 휴식 시간입니다. 그래서 3시부터 우리 조 선생님을 모시기로 그렇게 돼 있는데 부득불 이게 시간이 조금 연장이 돼서 제가 지금 간단하게 인사 말씀을 지금 하게 되고 있습니다. 이 인사 말씀을 생략하겠습니다. 대신 오늘 우리 포럼을 위해서 애쓰시고 계신 내외 귀빈하고 우리 간부들 몇 명을 좀 인사를 좀 소개시켜 드리는 걸로 하고 인사 말씀으로 대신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본 포럼을 마치고 후반부에 가서 시간이 조금 남으면은 제 소견을 조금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세찬 공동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어디 계세요? 네. 그리고 우리 이규영 공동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홍순철 우리 상임고문님 나오셨습니다. 어디 계세요? 아, 가셨어요? 아, 예, 예. 우리 김영자 고문님 나오셨습니다. 아, 자, 우리 이옥근 고문님 또 나오셨네요. 예, 이옥근 고문님. 우리 정종택 자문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윤성수 자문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까 스마트폰 강의를 하신 신백훈 자문위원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또 우리 이상로 자문위원님 나오셨네요. 예. 심일훈 자문위원님 나오셨습니다. 어디 계세요? 심일훈, 예, 저기 계십니다. 예. 저희 그 포럼에 중앙위원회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배영기 중앙위원회 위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저 뒤에 계십니다. 중앙위원 몇 분을 더 소개하겠습니다. 송진태 중앙위원님 나오셨습니다. 민병애 중앙위원, 민병애 중앙위원 어디 계세요? 예. 조돈창 중앙위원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끝으로 우리 단체의 홍보국장인 김남선 국장 나오셨어요. 저기 뒤에 모자 쓰고 있네요. 예. 이어서 우리 단체를 항상 이렇게 지도해 주시고 늘 아껴 주시고 편달해 주시는 몇 분 그 귀빈을 몇 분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냥 눈에 띄는 대로 이렇게 했기 때문에 혹시 호명이 안 되시더라도 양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진혁 국민운동본부연합의 총재님 나오셨습니다. 세계기술연 총재이신 김승도 총재님 나오셨습니다. 예. 충효의 실천운동본부의 이영화 부총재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 계세요? 아까 보셨는데. 그 단체의 중앙에 우리 사무총장 변상현 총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천규승 숙명여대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예. 우리 천 교수님은 전 KDI의 연구실장으로 계셨습니다. 끝으로 한 분만 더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단체의 고문으로 계신 전용만 고문님께서 나오셨습니다. 일일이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것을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간단하게 제가 1분만 말씀드리고 휴식 시간으로 들어갔다가 3시부터는 조금 빠르죠. 조금 빠른 것 같습니다. 예. 3시 한 10분 정도부터 조갑제 선생님을 모시고 좋은 얘기를 듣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다른 게 아니고요. 조금 전에 우리 신백훈 그 자문위원께서 스마트폰 강의를 잠깐 하셨습니다. 근데 이 스마트폰 강의를 앞으로 저희가 이게 포럼이 있을 때마다 할 계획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도 지금 이게 스마트폰이 아주 서툽니다. 굉장히 서툴어요. 그런데 지금은 조금 좀 궤도에 올라왔어요. 근데 제가 이걸 왜 배우기 시작을 했느냐 하면은, 이거 배우면 진짜 머리가 지근지근 아픕니다. 근데 왜 이걸 탐독하기 시작을 했느냐 하면은, 이제 세상이 달라졌어요. 세상이 어떻게 달라졌냐 하면은, 여러분들 지금 조선일보가 구독자가 몇 명인지 아세요?
120명에서 90명으로 떨어졌습니다. 120만에서 90만으로 떨어졌어요. 저는 그 원인이 뭐냐라고 생각해보니까 그 원인이 이거 같아요. 이거 여러분들이 이거 말이죠. 여기 지금 대체적으로 연세가 좀 있으셔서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민망한데, 지금 여기 우리 앞에 계시는 조갑제 선생님, 이게 조갑제 닷컴 TV에 들어가면요, 이게 많이 올라갈 때 300만까지 올라가요. 300만까지. 정규제 TV 아시죠? 정규제. 정규제 이거 200만, 250만, 300만 나와요. 물론 신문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신문은 여러 가지를 다 이렇게 편집을 해서 자기가 보고 싶은 것을 골라보는 거고, 요것은 꼭 일정한 것을 자기가 봐야 하는 그런 의무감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조금 다르긴 해요. 근데 세상이 달라졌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300만이 300만. 신문 90만입니다. 아니, 대한민국 최고의 신문이 90만인데, 이거 조갑제 선생님이 나오셔가지고 30분이고 1시간 하는데 300만이 봐요. 그럼 여러분들 어느 걸 택하셔야 되겠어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세상이 이렇게 달라졌어요. 그래서 우리 신백훈 선생님이 이게 시니어 이게 이제 그 폰 이게 강의를 하고 다니세요. 그래서 내가 통사정을 했어요. 이거 우리 회원들한테 좀 가르치주라. 우리 회원들 가르치주라. 지금 여러분들 돌아가셨어요. TV를 보시면, 스마트폰을 켜놓고 보시면요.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 이 장면이 여기 나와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요. 그 세상이 이렇게 달라졌어요. 자, 그러면요, 우리가 통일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통일을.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좀 정리를 하면요. 네, 우리가 이게 통일을 하려면은 저는 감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보수, 진보, 그 백날 따져봐야 통일이 안 됩니다. 이게 통일에 대한 집념, 국민이 하나가 되기 전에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이나 아니면은 스위스 같이 국민들이 무슨 사안을 놓고 결정을 하면은 하나가 돼야 돼요. 하나가 되지 않으면 이게 통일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목표가 뭐냐면은 하나가 되자는 겁니다. 하나가. 그게 우리 바른통일 포럼의 제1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정리하고요. 오늘 제가 정말 여러 번 이제 요청을 해서 조갑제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어렵게 참 모셨습니다. 모셨는데요. 제 말씀은 여기서 마치고 시간 이후에 좋은 말씀을 여러분께서 듣는 걸로 하고요.
휴식 시간을 약 한 10분간만 갖도록 하겠습니다. 용변 좀 보시고 차 한잔 좀 마시시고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마침 조 선생님께서 일찍 좀 오셨으니까 기념 촬영을 하실 분이 있으시면은 휴식 시간을 이용해서 나오셔서 같이 사진을 좀 찍어도 되겠습니다. 예. 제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잠시 후.